안녕하세요, 로켓입니다. 사월 칠일 아침 라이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우존스랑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모두 이렇게 금요일에 오 퍼센트 그리고 나-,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다 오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이렇게 이전 고점들을 완전히 이렇게 저항선으로 딱 볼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낙폭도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월간으로 이렇게 차트를 보아도 이전에 이렇게 사십월 월선도 이렇게 거의 닿은 적이 한 세 번 이렇게 최근 들어서 이십 년도 이후에 있었는데 거의 건-, 근접해지는 그러한 추-, 치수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크게 지수가 많이 빠지게 된 배경은, 어, 파월이 원래 비둘기적인 발언들 그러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관세가 이제 인플레 상승 요인 중으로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어, 금리를 빠르게 이렇게 낮추지 못하겠다라는 트럼프와 이렇게 반대되는 이런 또 입장을 밝히면서 이렇게 미 증시가 한 번 더 휘청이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연, 연으로 이렇게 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밝히려고 했었는데 어떠한 흐름이 나타날지 그런 것들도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세 정책이 경제의 혁명의 날, 뭐 이렇게 경제 독립의 날 이러한 식으로 밝혔었는데 더 버텨라 라는 뭐 소셜미디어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서, 어, 이렇게 미국에서는, 어, 수십만 시위가 또 일어나는 등 아직 투심이 많이 좋지 않은 그러한 상태로 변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두 가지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관세를 매기는 것은 협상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 미국 내에서 부채라든지 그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어, 조금 진행을 한다라고 바라보는 시각들이 많은데, 이번에 이렇게 상호 관세를 부과하는 것을 이렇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미국의 육십칠 퍼센트를 매기니까 너희한테는 똑같이 뭐 이렇게 한 육십 퍼센트, 아, 육십 퍼센트가 아닌 반틈 뭐 삼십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매기겠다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미국 향으로 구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라는 이런 것들이 모두 말이 안 된다라는 내용들이 있으면서 그것을 직접 계산해보고 이렇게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치고 그러면 거의 협상을 위한 이러한 카드라고 이렇게 많이들 해석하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미국 향으로 여기 보시면은 구십 퍼센트 매기고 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베트남이 이렇게 미국 향으로, 어, 지금 이렇게 많이, 어, 우리는 부과하고 있지 않고 그래서 협상을 진행하고 싶다. 왜냐면은 베트남으로 사십육 퍼센트, 반틈 정도가 사십오 퍼센트, 육 퍼센트니까 이 정도를 매길 예정이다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은 우린 협상하고 싶다라는 이러한 의지를 밝혀서 베트남은 전일자에 이렇게 아래꼬리를 좀 다는 등 이러한 흐름이 나왔었는데, 뭐 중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이 이렇게 나올 때 뭐 빅테크를 이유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제재를 한다거나 그런 흐름들도 있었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틱톡 관련해서 이렇게 미국이 뭐 사들이겠다라는 내용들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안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전 세계가 양분화되어서 이렇게 협상을 맺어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들이 이제 다른 내러티브로 이야기들로 조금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구일 날 상호관세는 그대로 뭐 매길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이렇게 수십만 시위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전 세계적으로 트럼프의 관세 이야기들 때문에, 어, 휘청이고 있는 그런 상태들이고, 그리고 머스크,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많이 주가가 빠지게 되었는데, 근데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관세 관련해서 이것은 조금, 어, 맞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의견들을 이렇게 표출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나타나면서 지금 최측근이었잖아요. 근데 또 이러-, 이렇게 미국 내에서 또 이러한 여론을 반영하고 이제 뒤늦게 주가가 빠진 다음에 이렇게 대응을 했는데, 어떤 식으로 또 미국 증시가 그리고 전 세계 증시가 조금은 흘러갈지 한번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있는 종목들이 모두 빠지게 되는 흐름이었고, 그래도 이렇게 나이키, 나이키가 이렇게 반등을 준 거는 베트남이 이렇게 협상을 매기겠, 협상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그래도 베트남이라든지 아시아권에 이렇게 공장이 많이 진출되어 있는 이러한 기업들이 조금은 반등을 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수도 계속해서 완전 역배열인 상태, 그리고 삼 주 이상, 아, 삼 개월 이상 이렇게 계속해서 조정을 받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빅테크 또한 이렇게 성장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반영될 수 없는 이러한 역배열 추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빅테크가 모두 조정을 받는 흐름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스트레이트지, 어, 비트코인 관련주가 반등을 줬다 하지만은 비트코인도 그리고 금도 전반적으로 다 조정받는 그러한 증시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관심 종목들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기술주라든지 뭐 로봇, 우주항공, 방산, 그리고 제약, 제약도 이제는 조금 어, 경기 방어주 성격으로 이렇게 있었지만은, 그리고 개별적인 재료들로 움직이는 흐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약세로 모두 전환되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매 비중도 줄이시고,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바닥이 아직은 어딘지 모르니까 한 번에 이렇게 매수를 하기보다는 어, 뭐 이렇게 조금은 분할을 해서 이렇게 아니면 반등을 준 다음에 확인을 하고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더 나은 시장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미국의 테마주였던 이렇게 시니어 에너지라든지 어, 뭐 희토류 엠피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다 조정을 받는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어, 뭐 한번 생각해 보면은 미국이랑 협상 카드로 조선이라든지 엘엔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예측일 뿐이고 시장에서 어떻게 또 반응을 하는지 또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국내 증시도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